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대박 친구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해 주시면은 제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4살짜리 아이도 따라할 수 있을 그런 매매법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굉장히 쉽고 기본적인 이론을 토대로 만들어진 방법이기 때문에 적중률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대부분의 보조지표가 후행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차트가 나오면 그 다음에 그려지기 때문에 후행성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니까 내가 투자를 오랫동안 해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이 매매법은요, stochastic 값을 이용한 매매 기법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에다가 이제 stochastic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나올 거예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 유명한 트레이더분들도 활용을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검색해 보시고 이 전략 말고도 다른 게 있으면은 같이 좀 융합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진행 순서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예시 차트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차트 설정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검색기까지 공개를 해드릴 건데, 자, 오늘 검색기는 그러면은 단기 스윙 검색기가 될 수 있겠죠. 하루에서 길게는 한 5일 정도까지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이기 때문에 중단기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사용법 명확하게 알고 쓰셔야 됩니다. 예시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영상, 그러니까 오늘 매매법은 이 세 가지 패턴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하얀색, 빨간색입니다. 굉장히 쉬운 전략인데 파란색에서는 절대 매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파란색 국면에 있는 종목을 내가 찾아냈다라고 하면은 뒤도 보지 말고 그냥 넘겨버리세요. 절대 매매하지 않는다가 첫 번째 원칙이고요. 자, 두 번째 원칙은 하얀색 구간에 있을 때는 특별한 시그널, 그러니까 거래량이 급격하게 많아지는 게 아니면은 관심 종목에만 넣어 놓는답니다. 자, 세 번째는 주황색에 접근을 했을 때는 매수한다인데, 자, 하얀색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발생을 하던가 이 주황색에 진입을 하면서 거래량이 확실하게 많아지는 게 포착이 될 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 전제 조건은 거래량이 전일자 대비 또는 일정 기간 대비해서 2배 이상, 그러니까 200% 이상 증가를 해야 된다는 건데, 자, 무슨 내용이냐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대금 있죠. 파란색 구간에서 움직이던 거래대금 대비해서 하얀색과 주황색 구간에 더 많은 거래량만 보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이 조건 기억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매매법 도대체 언제 매매를 하는 거냐? 아까 말씀을 드렸죠. 주황색 들어간 데 매수를 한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삼성전자의 차트입니다. 이런 대형주들도 이런 자리에서 매매 타점을 잘 잡아낸다면은 단기간에 10%에 가까운 수익을 충분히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참고를 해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다른 소형주 보면서 한번 예시 차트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최근에 흑연 관련주로 좀 부각을 받은 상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해당 이 매매법을 적용을 하면은 주황색 구간이 몇 군데 보여지죠. 자, 일봉상으로 보는 건데 해당 구간에서 어떤 패턴들이 보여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색에서 하얀색으로 진입을 하면서 거래대금이 이전 대비해서 한 2배 정도 늘어나는 게 지금 포착이 되고 있죠. 급격하게 조금 늘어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한다? 매매 타점을 잡아도 되고요. 관심 종목에만 넣어놔도 됩니다. 재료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재료를 보고 이게 연속성이 있을 만한 재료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건데, 확신이 없다면 기다리는 거예요. 자, 언제까지? 주황색 패턴이 나올 때까지. 지금 주황색 패턴을 보시면요. 거래량도 뭐 이전과 대비했을 때 많이 늘어난 모습이고 아래 꼬리가 그려지면서 이전 매물대 삼켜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제가 캔들 강의할 때 이거 많이 말씀드렸죠. 망치형 캔들 무조건 기억해야 된다. 장 초반에 밀렸다가 장 막판에 끌어올리는 차트들이 이런 모습이 많이 나온다 그랬어요. 캔들이. 그러면은 내일까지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랬는데, 자, 이런 패턴들이 여러 개가 중복돼서 보여지게 되면 어떻게 한다? 매수한다. 실제로 그 다음날 6% 정도 상승 나왔고 그 이후에도 꾸준히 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죠. 언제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요 구간까지 상승이 이어지고 끝나는 모습이 포착이 됩니다. 자, 매도는 해당 구간에서 이렇게 시가가 높게 뜨거나 음봉상 거래대금이 실리는 모습이 보여주면은 매도 포지션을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저는 잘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공부 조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이해가 안 간다 하시면은 하얀색 진입하는 거 나오면은 매도하세요. 그래도 충분히 수익 좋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도 10% 이상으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구간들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해보시면은 좋겠네요. 자, 뭐 다른 기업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조회순위에 잡히고 있는 종목들인데 지금 1위부터 4위까지는 좀 테마성 화장품 관련주 오늘자 좀 뜨끈뜨끈한데 테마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 아래에 있는 현대바이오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자 이 주황색 구간에 진입했다가 말았다가 반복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패턴 굉장히 쉽다 그랬어요. 파란색에서 하얀색 진입하면은 어떻게 한다? 관심 종목을 넣는다. 자, 근데 여기서 아까 제가 힌트를 드렸어요. 거래량이 많아질 때 재료를 보고 연속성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 충분히 매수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주황색이 생겼다 없어졌다 반복을 하고 있는데, 오늘 해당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좀 좋은 자리가 한 차례 더 보여질 가능성도 있겠죠. 뭐 종가까지 잘 지켜보고서 뭐 자리 좀 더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어쨌든 지금 굉장히 강세 패턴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흰색 구간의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다만 조금 이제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은 생각을 하면서 접근할 필요는 있겠죠. 어쨌든 이런 패턴들을 찾아야 된다. 파란색에서 하얀색 진입할 때 관심 종목인데 거래량이 크게 들어와주면서 재료가 좋으면은 충분히 이런 자리들에서도 종가 또는 시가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좋은 매매 타점은 첫 번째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종가 또는 그 다음 시가입니다. 갭이 크게 발생하지 않으면서 붙은 상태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면은 이런 자리들이 좋은 매매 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이런 자리에서 매매 타점 잡았으면은 단기간에 벌써 10% 이상 수익 구간 챙길 수가 있었겠죠. 다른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강세 흐름 보였던 제주은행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자, 이 종목 어때요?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좀 우하향 추세가 이어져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파란색에선 절대 매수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실제로 이런 구간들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안 좋은 흐름만 나오잖아요. 지금 여기 구간에서도 보시면은 하얀색 구간 접근하면서 거래량이 좀 늘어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어떻죠? 파란색 구간에서 거래량 늘어났고 해당 구간에서 꺾이는 모습 보여줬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매수하지 않는다. 자, 실제로 이 이후로부터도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연속적으로 하락하는 거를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반복이 되고 있죠. 자, 이런 포인트들을 좀 기억하면 된다. 자, 최근에 또 좋은 흐름 보였던 흥구석유라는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색 구간에서 하얀색 구간 접어들면 어떻게 한다? 관심 종목 넣는다. 그리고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게 보이면은 뭐 종가 또는 다음날 시가 정도 구간에서도 충분히 매매 타점 잡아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 포착이 됐고요. 자, 이 이후에 한번 흐름 보겠습니다. 한동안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보이다가 다시 파란색 접근을 했어요. 자, 이때는 놓아줬다가 다시 언제 본다? 하얀색 구간 들어가면서 다시 거래량 늘어나면 그때 다시 보는 겁니다. 자, 이런 자리 또다시 매매 타점 될 수 있는 건데 좋은 수익 충분히 낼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내가 여기서 확신이 없었어. 또 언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주황색 구간도 충분히 볼 수가 있는 건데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래량이 주황색 들어가면서 늘어나면은 더 좋지만 보통 주식들이 단기간 이슈가 이렇게 발생하는 경우에는 요 구간에서 거래량이 발생을 해요. 이럴 때는 이런 자리들에서 매매 타점 잡으셔야 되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 타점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조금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언제는 주황색에서 사야 되고 언제는 하얀색에서 사야 되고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정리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하얀색 구간에서 매수할 때는 재료를 잘 봐야 돼요. 그리고 거래량이 2배 이상 이렇게 발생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가 매매를 했다면은 해당 구간 주황색까지 진입을 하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튀어 올릴 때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확신이 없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주황색이 끝날 때까지 끌고 가는 전략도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된다.
핵심은 거래량이에요. 여기서 거래량이 발생하냐, 여기서 거래량이 발생하냐. 일단 하얀색과 주황색 모두 긍정적인 추세 전환의 신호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에서는 매매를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른 예시 차트도 한번 볼게요. 지금 화면 보시면 파란색 구간에 있다가 하얀색 넘어왔을 때 거래량 크게 안 늘었어요. 많이 늘긴 했지만 조금 미미한 수준이죠. 다음날 어때요? 폭발적으로 올라갔단 말입니다. 이런 자리 뭐가 된다? 충분히 매매 타점 더 잡아낼 수가 있다. 심지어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뭐 고가 부담감은 있을 수 있어요. 고점 부담감이 있을 수 있지만 충분히 overshooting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니까 이런 자리들도 다음날 자리 봐가면서 지지라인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핵심은 거래량이에요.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이 색깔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차트 설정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이벤트 먼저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 사실 몇 분 안 되는데 이 분들께서 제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구독자가 굉장히 쭉쭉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직은 미미하지만 초기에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한다라는 의미로 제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요, 여러분들 아침마다 단타 치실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직접 선정한 종목들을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요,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단타 칠 종목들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종목 선정하는 게 좀 힘들다, 단타 칠 때 최근에 승률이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 종목 같이 공유 받으시면서 그 안에서 또 종목 선정하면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투자 참고 자료를 전부 다 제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7월 중순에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집을 다 업데이트를 시켰습니다. 1차 업데이트를 완료를 했는데 제가 지금 책을 출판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 출판이 완료되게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자료들을 무료로 공유드리는 게 힘들어집니다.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이 출판이 되기 전까지 100% 무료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자료들을 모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MTS 자료집 이렇게 6글자 적으셔서 문자 발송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적으로는 검색기를 전부 다 제가 공유를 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이벤트는요, 100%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본문 확인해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동일하게 기본 차트로 저도 좀 설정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표 설정 초기화 다 해주도록 하겠고요. 초기화하면 지금처럼 화면이 구성이 나올 텐데 삼성전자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삼성전자 하면 여러분들 똑같이 나오는지 보면 되니까 삼성전자 들어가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지금 화면이 구성이 돼 있다면은 가장 먼저 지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표 클릭해 주시면 지금 화면이 보여질 텐데 여기서 지표 설정 아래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지표 설정 클릭. 자, 여기서 강세 약세라는 항목이 있어요. 강세 약세 항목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한 줄이 보여질 텐데, 자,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stochastic을 찾아야 돼요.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stochastic 기준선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거를 체크를 해줄 겁니다. 찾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stochastic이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면은 화면에서 이걸 찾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된다. 자, 다만 강세 약세에서 보셔야 됩니다. 강세 약세 stochastic 기준선 있으면은 저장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르시면 지금과 같이 화면이 보여질 텐데요. 자, 이대로 사용하는 거 아닙니다. 조금 설정값을 바꿔줘야 됩니다. 다시 지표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지표 들어가주고 현재 적용 지표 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시면은 지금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을 텐데 stochastic 기준선 항목 설정 여기 톱니바퀴 모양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눌러주시고 지금 화면에 구성되어 있는 것과 동일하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보통 5, 3, 3, 20, 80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을 텐데 저랑 동일하게 바꿔주셔야 됩니다. 12, 6, 6, 45, 80 입력해 주시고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갈 건 라인 설정 들어가 줄 건데 이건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좀 차트의 구분을 주기 위해서 주황색 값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강세 패턴 주황색, 약세 패턴은 여기 있는 거. 여기 보이시나요? 자, 여기 있는 거 사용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저장 눌러주시면 세팅이 완료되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 화면 구성이 이렇게 보여져야 돼요. 이렇게 보여져야 된다라는 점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설정법 굉장히 쉬워요. 핵심 포인트 뭐였다? 거래량 늘어나는 것만 잘 보자. 언제서 언제? 파란색에서 흰색 갈 때, 흰색에서 주황색 갈 때 거래량을 보셔야 됩니다. 자, 주황색에서 하얀색 갈 때 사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주황색에서 이 하얀색 갈 때는 여러분들 거래량 늘어나도 보지 마세요. 파란색에서 하얀색, 하얀색에서 주황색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설정을 하고 사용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차트 설정법이었고요. 지금부터 그러면은 조건식 간단하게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종목을 찾을 때 언제 이거 차트 하나하나 돌려보면서 이거 변환되는 거 찾고 있어요. 못한단 말이에요. 이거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건 검색식 지금부터 추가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 화면에서 맨 위에다가 메뉴 검색에다가 내 조건식 이거 네 글자 입력하시면은 나옵니다. 지금 화면이 이렇게 보여질 텐데, 자, 여기서 조건식을 만드는 겁니다.
맨 아래 새 조건식 작성 들어가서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자, 지금 만들기 누르시면 지금 화면이 보여질 겁니다. 여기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돋보기 모양 클릭해주고요. 간편 조건 검색에다가 stochastic 입력을 해줄 겁니다. 영어로 STO 검색을 해주시면요, 다양한 항목들이 보여질 텐데, 자, 여기서 stochastic 기준값 이상 이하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클릭해주시고 우측에 빈 공간 한 번만 클릭해 줄게요. 자, 클릭해 주시고 설정을 조금 바꿔줘야 되는데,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게 뭐였죠? stochastic 1266이었습니다. 1266으로 변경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20 이하라고 돼 있는데 지워버리겠습니다. 45로 바꿔주시고 이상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하얀색 구간에 진입하는 종목들을 찾아주는 항목이에요. 자, 이거를 넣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른 항목들 쭉 넣으면서 단기 매매할 때 쓸 수 있는 거 직접 만들어 볼게요. 자, 두 번째 항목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건 추가 다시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고요. 이번에 검색할 거는 주가 거래량 비율, 거래량 비율입니다. 거래량 비율 한 번만 입력을 해줄게요. 자, 거래량 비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항목들이 나올 텐데 맨 위에 있는 거 클릭을 해주시고요. 한 건 추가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빈 공간 눌러줄게요. 다시 한번 설정을 좀 변경을 해줘야겠죠. 자, 변수 설정 들어오셔가지고 변경을 좀 해줄 건데 250% 이상으로 변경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250% 이상 변경. 자, 조건 추가 다시 눌러주고 세 번째 항목은 거래량입니다. 이렇게 거래량 입력을 기역, 리을, 리을 이렇게 초성만 입력해도 나와요. 자, 거래량 클릭해 주시고 추가, 빈 공간 눌러주시고 이거는 200만 주 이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래도 거래량이 조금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200만 주 이상으로 변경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으로 또다시 조건 추가해주고요. 동전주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주가 범위, 지읒, 기역, 비읍, 이응 한번 입력을 해줄게요. 맨 위에 있는 거 클릭하시고 한 건 추가 눌러주시면은 주가 범위가 이렇게 보여줄 텐데 1000원 이상, 뭐 이거는 뭐 200만원 이하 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뭐 100만원 이하로 할게요. 자, 이렇게 확인 눌러주시면 된다. 자, 이러면은 기본적인 세팅이 된 건데, 자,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여기 필터 모양 한번 눌러주고 제외 조건만 좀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클릭해 주시고요. 선택 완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조건식 같은 경우는 stochastic 12, 6, 6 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5 이상. 저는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맨 아래 내려가면 이렇게 추가가 됐을 텐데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실시간 눌러주면은 잡히는 종목들이 이렇게 포착이 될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나올 텐데 해당 종목 차트를 보도록 하면요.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떻죠? 파란색 구간에서만 놀다가 하얀색 진입한 구간에 포착을 해준 거예요. 이게 아닐 수도 있고 뭐 아예 하얀색이나 빨간색에 있을 수도 있는데 보통 이런 종목들 잡아주니까 아까 뭐 장 끝나고 나서 아까 우리가 만든 이 검색식에서 종목들 그냥 쭉 돌려보면서 괜찮은 자리에 있는 게 있는지 또는 좋은 타점에 있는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하얀색과 주황색 구간에 진입한 경우에는 상승 추세가 좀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기서 종목을 찾으셔라. 파란색에서는 절대 보지 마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또 검색식들, 모바일 버전의 검색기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고 저희 텔레그램방 추천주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구독자님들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좀 관점을 넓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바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종료하기 전에 구독자 감사 무료 이벤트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100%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 유튜브 채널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조회수가 100만 나오더라도 10분 이상이 막 이렇게 구독을 눌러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벤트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당일 단타 치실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실제로 매매한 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종목들을 아침에 같이 매매하실 수 있게 공유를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를 오픈을 해놨는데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종목 선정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요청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요. 자료집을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투자에 참고하실 수 있는 자료들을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단타 치실 수 있는 검색기부터 중장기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검색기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통합 자료집을 이번 7월에 신규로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는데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MTS 자료집 이렇게 적어서 문자 발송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주시면은 가지고 있는 이 자료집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이 자료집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MTS 전용으로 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는 자료들 역시도 업데이트를 지속해가지고 공유를 드릴 테니까 참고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이벤트, 실제로 제 관심 종목들 몇 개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시초가 매매를 굉장히 즐겨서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세 개 종목 모두 시초가 매매 진행해서 뭐 스윙으로 끌고 가던 단타를 마무리를 하던 했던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첫 번째 종목 대원강업은 이틀 동안 보유를 하면서 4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ADM코리아 같은 경우도 한 40%, 35%에서 40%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다 지금 단기 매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공유를 드릴 겁니다. 지금 맨 아래 있는 거는 동운아나텍인데요. buy sell 마크가 잘 안 보이네요. 자, 지금 화면 보시면은 3거래일 동안 보유해서 끌고 가면서 108%의 수익을 올렸는데 실제로 제가 매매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다 공유를 아침마다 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 내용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종목들은요, 최근 2주 동안 매매한 종목들이에요. 이거 외에도 한 5개 정도가 한 30% 이상 수익이 나와줬는데 이런 종목들, 좀 파워가 강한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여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당일 단타 치실 수 있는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두 글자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투자 참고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검색기라든가 뭐 저평가 자료집, 수식관리자 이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MTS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자료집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010-2769-4414 번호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한번 더 눌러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